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. 하. 영도를 안 봤다고요? 이게 뭡니까? 뭐 신작 같은데? ABC song?
A B C 시나모롤 E F G H I J K
띠띠 지랄. 인터넷에 존나 바보 김남희. 아이씨발, 잠깐만. TT가 존나 어이없네. 아이고, 존나 웃기네. 존나 잘 만들었다. 다시 보자. 야, 이거 진짜 애청자인데 vibe가?
A B C 시나모롤 E F G H I J K.
띠띠 지랄. 아, 진짜 존나 웃기네. 인터넷에 존나 바보 김남희. <laughs> 김남희 넌 가슴. 아, 근데 지랄이라는 말을 난 안 쓰거든. 잘 만들었다. 존나 웃기네.
Less than 3 less than 3.
씨발. 아, 39개월도 고맙습니다. 수련할래? 고맙습니다. 아, 김다미 넌 가슴만큼. 아, 개웃기다. 존나 깔끔하다. 아, 웃겨. 아, 찌찌가 존나 웃기네. 아, 시나모롤은 시나모롤이야. 씨는 시나모롤이야. 시나모롤인데 내가 하는 시나모롤이 아니고 지나가는 시나모롤이 하는 시나모롤이야. 존나 웃기다. 그니까 완전판으로 만들어주면 안 돼요? 너무 웃긴데? <laughs> 아이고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